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죄와 악에 지치고 괴로워하는 자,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나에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예수 그리스도는 마음이 온유하고 자기 자신을 낮추시는 분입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면 영생을 얻습니다. 당신의 죄는 용서되고 당신의 마음에 평안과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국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마음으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머지않아 멸망하고 흔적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면 곧 놀라운 세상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에서 하나님은 인간과 함께 거하시고 인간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거기에는 죽음도 없고 슬픔과 탄식 그리고 괴로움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은 영원히 계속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결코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마음이 더러운 자, 음란한 자, 우상을 숭배하는 자, 이와 같은 자는 결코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죄를 지은 모든 사람들이 받는 당연한 대가는 영원한 지옥입니다. 하늘에서 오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인 천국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라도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하나님에 대한 반항과 거부의 태도를 회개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한 사람도 멸망받지 않고 죄의 사함과 영생을 얻습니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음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누구도 죽은 후에 가게 되는 지옥으로부터 자신을 구할 수 없습니다. 모든 인간은 똑같이 멸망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 자신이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을지라도 지옥에 가게 되고, 지옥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괴로움 가운데에 영원히 있게 됩니다. 당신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을 지옥의 형벌로부터 구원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희생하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영생을 얻는 자는 인생의 진정한 기쁨과 확실한 소망을 갖습니다. 성경의 깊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반성하십시오. 죄와 악의 길을 떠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죄는 당신을 멸망시킵니다. 정결한 마음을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새롭게 살아가기 위해 여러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자신의 더러운 죄가 정결케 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마음을 얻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심판할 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악이 세상에 만연하고 인간의 생각이 항상 나쁘게 되는 것을 하나님은 보고 계시며 마음 아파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수, 여수 엑스포 여객선 터미널.
모든 인간 그날은 가깝다. 하나님은 당신의 행동에 따라 심판하고 당신의 죄악에 따라 보응하십니다. 하늘에서 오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또 심판받지 않고 죽음에서